찍지 마.
원래 뭐 눌러야 돼요? 진짜?
그냥 새알깨.
근데 난 재밌게 하고 있는데 사실
누가 도망갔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 새알깨 오늘 주제 championsleague 결승전 함께 보기. 일단은 꽤 많은 회차를 촬영했는데 오늘 약간 제일 많은 게스트들이 모였고요. 간단하게 오늘 timetable을 말씀드리면
저 잠깐 앉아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새알깨 하고 있는 김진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상 속 작은 도전 프로젝트라는 어떤 큰 제목 주제 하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작지만 새로운 것들 혹은 하고 싶은 것들을 정말 작은 거지만 그걸 꾸준히 하면은 뭐가 변할까, 어떻게 변할까라는 그런 물음에서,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걸 구독자를 많이 늘리려고 한 건 아니지만 소소하지만 그래도 소중한 구독자 129명을 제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요. 왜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감사합니다. 각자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곽쇼리음 곽승일이라는 사람이고요. 여러 장르에서 연기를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고, 리버풀, 토트넘 아무런 팬인 팀이 없지만 손흥민이라는 우리 대한민국 축구선수가 오늘 재밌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고요. 저도 연기자가 되려고 연기를 공부하는 사람이고 꿈은 MCU 가서 히어로가 되는 겁니다. 또 손흥민 선수는 되게 좋아해서 다 같이 재미있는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규랑은 대학교 친구고 제가 지금 이제 축구 선수 매니지먼트 쪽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축구 얘기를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결승전 잠깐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쨌든 이따가 좀 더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규 소개로 온 대학 동기 양유진이라고 하고요. 오늘 즐거운 경기 보고 갔으면 좋겠고 많은 친구들 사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하늘이라고 하고 나이는 21살입니다. 유진 언니랑 같이 알바하다가 만나게 됐고 토트넘 팬이란 말에 유진 언니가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네, 오늘 열심히 응원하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헌이라고 하고 저기 있는 김기혁 히읗님과 함께 이렇게 재밌는 형이라 믿고 참석했는데 끝까지 쌩쌩하게 텐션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민희라고 하고요. 셋이서 고등학교 친구예요. 애들 이런 거 진행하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이렇게 잘 자란 것 같아서.
너가 왜 먹먹해?
전 이름은 백송이라고 하고요. 저도 축구 보는 재밌는 곳 있다고 따라왔는데
이제 재밌어져요.
저는 26살 배지원이고 저기 진규 오빠랑 건영 오빠 고등학교 후배예요.
저는 이영주라고 하고 저는 지원이 친구라서 따라왔고 저도 같은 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창이라고 하고요. 원래 집에 있으면 4시에 안 일어나서 많은 분들이랑 같이 손흥민 선수 같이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영민이라고 하고요. 진규 형이랑은 대학 후배고 이제 이 친구랑 같이 동기네. 토트넘 팬들이 많은 것 같아서.
리버풀 팬이세요?
말은 안 했습니다.
전 방금 나온 친구 따라서 온 장재영인데요. 친구가 리버풀 팬인데 친구 놀리려고 같이 보려고 왔습니다.
끝난 거 아니었어?
안녕하세요. 일일 카메라맨 송유수라고 합니다.
지금 주머니시라고 네, 작은 문화 콘텐츠 사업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소개 잘 들었네요. 이거 완전 어색하네요.
앞에
가운데 지우.
이번 챔피언스 리그에서 좀 주목할 만한 숫자들을 좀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열리는 데는 완다 메트로폴리타노라고 해서 이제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말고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라는 이제 구단이 홈구장으로 쓰고 있는 구장이고 총 수용인원 67,703명이라고 했는데 매진됐대요. 67,703명. 네, 그래서 일단 숫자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UCL은 이와 관련이 좀 많습니다.
박지성 선수 이후에 두 번째로 UCL 결승에 진출한 두 번째 한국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11경기 다 뛰었고요. championsleague 816분을 뛰었고 골 4개, 도움 하나, 패스는 총 260개를 기록하고 정확도는 87.7%. 이게 왜 대단하냐? 에릭센보다 높아요. UCL 역사상 두 번째로 EPL 팀 간의 결승을 하는 대회입니다. 토트넘이나 리버풀 두 팀 다 조 2위로 결승까지 올라온 팀입니다. 그 다음에 0이에요. 6년 만에 처음으로 메시와 호날두가 없는 championsleague 결승전. 이게 무슨 얘기냐? 더 이상 신들의 시대가 끝났다는 거예요. 사람들끼리 하는 대회가 됐다. 그 중심에 손흥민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팀에 관한 겁니다. 0대 5. 이게 무슨 뜻할까요?
championsleague 우승.
네, 맞습니다. 리버풀 이번에 컨셉이 이겁니다. We conquered all of Europe. 우리는 유럽을 다 정복했다. 로마에 가서 우승하고 런던에서 우승하고 파리, 로마, 이스탄불에서 우승을 합니다. 토트넘은 그냥 자기네들이 올라온 게 신기한 거예요. 왜냐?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을 했기 때문입니다. 87대 87. 저희 이거 찾다가 소름이 좀, 저는 스스로 소름이 돋았어요. 주 공격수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그러니까 리버풀의 3명과 토트넘의 4명이 만들어낸 공격 포인트 리그에서 87로 똑같습니다.
와, 이거는 대박.
뭐 물론 혹자는 얘기할 수 있어요. 3명이 만들어낸 87이 더 위대하지 않냐. 근데 축구 11명이서 하는 겁니다. 여기서 더 소름 돋는 거, 여긴 안 썼는데 리버풀은 총 리그와 챔피언스 리그에서 총 111개의 골을 넣었어요. 그 중에 87개가 얘네가 관여한 거고, 토트넘은 소름 돋게 87개의 골을 넣었는데 다 얘네가 관여한 거예요. 얘네가 없으면 토트넘은 축구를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케인이 오랜만에 복귀했다 하더라도 안 넣을 수가 없는 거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준비해온 각 팀마다 좀 봤으면 좋겠는 선수들인데, 일단 66번의 아놀드라는 선수고, 프리미어리그에서 뽑은 올해 팀에 들어간 선수이며 총 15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수비수입니다. 알리손 골키퍼인데요. 올 시즌 PL에서 가장 최고의 골키퍼고, 그 다음은 반다이크 선수예요. 손흥민이 이 선수랑 계속 시즌 내내 그걸 했죠. 라이벌이었어요. 세계 최고의 수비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선수는 이번 시즌 한 번도 드리블을 허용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손흥민의 강점이 드리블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매치업이 재밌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해리 케인이 뭐 어쨌든 토트넘의 에이스고 최고의 scorer고 어쩔 수 없이 팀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오늘 선발 출전을 했고요. 다음 모으라입니다. 오늘 어쨌든 벤치이긴 한데 어쨌든 결승에 가장 큰 역할을 했고 UCL에서 5골을 넣고 있으면 팀 내에서 제일 많이 넣었어요. 후반전에 나올 것 같습니다. 에릭센이고요. 왜 에릭센을 뽑았냐? 올 시즌 그래도 두 번 지긴 했지만 그 두 번 경기에서 에릭센만 유일하게 자기 역할을 해줬습니다. 손흥민 그래서 4골 1도움이었고 오늘 아침에 제가 확인한 바로는 반다이크가 내가 가장 경계해야 될 선수는 손흥민이라고 했어요. 리버풀은 사실 수비가 강한 팀이고 토트넘은 어떻게 보면 수비보다는 공격이 강한 팀이라서 나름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건 어쨌든 간단하게 여기까지고요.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야! 야! 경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어때요?
떨리네요. 맨시티 팬인데 맨시티 이긴 토트넘 응원합니다. <laughs> 졸리지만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리버풀 팬이 없는 데서 응원하는 것도 처음이에요. 손흥민이 한 골 넣고 리버풀이 우승하는 아주 아름다운 그림을.
아,
금방 들어갈
손흥민 해트트릭.
토트넘.
원래 토트넘 팬이었나요?
아, 당연하죠.
토트넘 직관 많이 갔잖아요.
아, 엄청 많이 봤죠.
그 무승부 해가지고 막 빡친다 빡치면서 들어오고.
재미없다.
약간 취한 것 같은데요?
많이 취했어.
여기는 인터뷰를 시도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네요.
남편 경기.
남편이요? 그렇죠, 그렇죠.
남편을 응원해야 제 남편인데.
당연히 토트넘이 우승을 바라시죠? 그때 몇으로 우승할 것 같아요? 3대2. 손흥민의 골이 있을 것이다, 없을 것이다?
당연히 있을 것이다.
아,
뜨거운 열기가 지금 제 몸 안에 들어오는 것 같아서 손흥민 선수가 두 골 넣고
2대 3대 1로 이야.
2입니다.
어때? 너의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야.
내가 생각한 대로 모인 것만으로도 반갑고 또 각자의 어떤 재능을 조금 조금씩 표출해서 이 모임을 더 풍성하게 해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내 돈 생각보다 많이 썼어.
와, 떨린다.
와.
화면에서 왼편에 토트넘, 오른편에 리버풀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뭐야?
역시.
와, 이거 너무 허무한데?
이거를 VAR 해야지.
아니야, 좀 맞아.
와,
이거 못 낼 수가 없다, 너.
오늘 경기
아, 여기 손흥민 팬만 부르지.
그리고 손흥민이 리듬을 탑니다. 자, 중앙으로 끌고 들어오면서
나이스.
제발.
에릭센 중앙 에릭센 짧게 밀어줬습니다. 바깥쪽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토트넘 선수들은 어느 정도 좀 루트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 상황이 이제 좀 적중이 되는 내용으로 좀 들어갔던 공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양 팀의 전반전이 마감됐습니다. 모하메드 살레. 자, 이제 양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진영 바꿨습니다. 화면에서 왼편에 리버풀, 그리고
게임 끝날 뻔했네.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돌아서는 케인, 그리고 손흥민.
그래.
손흥민 짧게 델리 알리. 손흥민. 자, 손흥민이 돌파합니다. 이번에는 블린드. 자, 잘 잡았습니다. 자, 트리피어 올려줬습니다. 에릭센의 발키트.
아, 잘 쳤다 근데.
자, 날아옵니다.
아, 없어졌어?
자, 지금 또 부딪혔는데.
아. 좋네. 아, 진짜 뭐야 이게. 아.
손흥민 쪽으로 손흥민. 자, 손흥민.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한다.
와.
경기를 종결했습니다.
이야기할 기분이 아니야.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니야.
이럴 줄 알았는데 역시 재미없어. 너무 노잼 경기.
그러니까 이게 약간 리버풀 팬이었어도 딱히 재미없었을 것 같아.
리버풀 화이팅! 저 리버풀 팬이었습니다. 승리 주역입니다. 풀타임 뛰시고 지금.
풀타임.
승리자다. 네. 즐거웠는데 져서 아쉽다.
골 한 골 낼 줄 알았는데.
행복하신가요? <laughs> 뭐야? <laughs> 안 꺼냈네. 아, 샤이 팬인가요? <laughs> 가, 조심히 가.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 안녕하세요.
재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게임이 너무 허무해버리네.
내용 자체가 너무 아쉬워서.
찍지 마.
어땠어?
전 유튜브 항상 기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얘 되게 신기하다. 위에 뭐 말라.